자, 이천십구 년 구월 평가원 고삼. 이게 이천이십 학년도 평가원인 거죠. 어, 뭐 점유 소유 지문이라고 하는데 이거 되게 잘 보셔야 됩니다. 근데 처음에 흐름만 제대로 잡으면은 그 이후에는 끝까지 잘 이끌어 나갈 수 있어요. 법지문의 특징인데 앞에서 뭔 말하는지 내가 지금 모르고 있다면은 뒤에서 뭔 말하는지도 모르게 됩니다. 이게 정말 앞뒤 연결성이 되게 높은 지문이에요. 그러니까 이해 측면에서는 우리는 이해를 안 하고도 문제를 푸는 녀석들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지만은 어찌됐건 간에 지문 이해를 못하는 것과 잘하는 것 두 개 중에서는 당연히 잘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이런 지문은 앞에서부터 뭔 말하고 있는지 정확하게 파악을 해야 뒤에 이야기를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게 뭔지 보여줄게요. <clears throat> 자, 보시면은 점유와 소유 구분 짓고 있죠. 하나하나 읽는 것보다는 지금 제가 정리해드리는 게 더 낫겠죠. 자, 그래서 점유는 사실 지금 내가 이걸 들고 있어요. 그리고 소유는 이게 점유인 겁니다. 지금 손에. 소유는 권리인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점유자랑 소유자랑 항상 일치하지는 않죠. 내가 누구한테 물건을 빌렸어요? 이 물건을 점유하고 있는 건 나예요. 내가 이 물건의 소유자예요? 아니죠. 나한테 빌려준 걔가 소유자죠. 항상 일치하진 않아요. 자, 물건을 빌려 쓰거나 보관하고 있는 것을 포함하여 물건을 물리적으로 지배하는 상태를 직접 점유라고 합니다. 이 점유에는 그리고 간접 점유가 있습니다. 점유에는 직접 점유가 있고 간접 점유가 있는데요. 좀 이건 좀 읽어볼게요. 직접 점유는 다 알죠. 물건을 물리적으로 지금 손에 들고 있는 경우입니다. 그런데 이 간접 점유란 무엇이냐면 어떤 물건을 빌려 쓰거나 보관하는 사람에게 그 물건의 반환을 청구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진 사람도 사실상의 지배를 한다고 볼 수 있다.
그러니까 어떠한 물건에 대해서 직접 점유 상태와 간접 점유 상태가 동시에 벌어지고 있을 수 있다는 걸로 보이는데, 제 말은 제가 방금 전에 어떤 친구한테 물건을 빌렸다 그랬죠. 그럼 그 순간 저는 직접 점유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쵸? 그쵸? 그런데 나한테 그 물건 돌려달라고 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진 그 친구, 간접, 그 친구 역시 반환 청구권을 가진 간접 점유 상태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왜 한 가지 물건에 대해서 두 가지의 점유가 동시에 일어나느냐라고 한다면은 이 점유라는 것은 근본적으로는 소유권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소유권자는 한 명이 될 수가 있지만은 가지고 있는 것, 그리고 돌려달라고 할 수 있는 것, 이것 전부 다 가-, 점유라고 생각을 한다면 직접 점유, 간접 점유는 동시에 일어날 수 있다는 거죠. 아예 똑같은 점유도 아닌 거고요. 직접 간접이니까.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점유는 그런데 신기하게 소유자를 공시하는 기능을 수행을 해요. 무슨 말이냐면 소유자란 소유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겠죠? 이 공시란 물건에 대해 누가 어떤 권리를 가지고 있는지를 알려주는 것이다. 대부분의 동산은 점유에 의해 소유권이 공시된다 라고 하는데, 점유는 일단 근본적으로 소유자, 소, 점유가 소유는 아니지만, 무슨 말인지 알겠죠? 점유랑 소유랑 완벽히 일치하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점유의 경우 대부분의 동산의 소유권을 공시하는 역할을 합니다. 직접 점유든 간접 점유든 이라는 거겠죠. 부동산은 점유로는 소유권이 공시가 되지 않아요. 그렇겠죠? 자, 물건에서 지금 <clears throat> 근데 이 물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물건의 소유권이 양도가 되려면은 소유자가 양도인이 돼요. 양수인과 계약을 하는데 유효한 양도 계약을 하는데 이에 더하여 소유권 양도를 공시까지 해야 됩니다. 점유로 소유권이 공시되는 동산, 이건 우리 봤죠? 앞에서. 이 동산의 소유권 양도는 계약을 하고 소유권 양도를 공시해야 되는데 이 공시는 물건을 넘겨주는 걸로 해결이 된다라고 하는 거죠. 하지만 계약은 반드시 있었어야겠죠. 그래서 이 소유권 양도를 공시하는 방법으로 지금 물건의 소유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 방법으로 점유인도를 쓰는 거예요. 물건을 넘겨준다. 근데 이 점유에는 직접 점유와 간접 점유가 있었죠. 반환 청구권을 포함하는 간접 점유. 그러니까 그것 역시도 점유인 거예요. 점유인도에는 결국 두 가지가 있는 거죠. 여기서부터 이거를 못 잡았으면은 이 뒤까지 이해가 전부 다 안 되는 거예요. 점유인도를 뭘로 잡아야 되냐? 직접 점유인도와 간접 점유인도가 있는 거죠. 양수인이 간접 점유를 하는 경우, 그렇게 소유권 이전이 공시되는 경우 뭐가 있느냐? 점유개정과 반환, 청구권, 양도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점유개정이란 점유인도 중에서 간접점유인도에 해당하는 녀석인 거죠. 점유인도에 포함되는 녀석. 어찌됐건 간에 점유인도한다는 그것 자체는 똑같은 거예요. 그런데 점유개정은 간접점유인도 중에서 하나에 해당이 하는 거죠. 점유인도가 가장 큰 개념인 겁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제 여기랑 여기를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여기를 잘 기억을 하세요. 자, 봅시다. A가 B에게 삼 일 후 피아노 소유권 양도 계약을 했어요. 이게 뭐예요? 유효한 양도 계약이죠. 그쵸? 그리고 이 번 이게 뭐냐면 소유권 양도를 공시를 해야 돼요.
그런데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직접 점유 인도로 뭐 공시를 한다 어쩐다 했잖아요. 근데 간접 점유 인도도 했다 그랬잖아. 그 중에 하나가 점유 개정이라고 했죠. 지금 점유 개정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양도인이 양수인한테 계약을 했어요. 그런데 삼 일 동안 자기가 좀 쓰겠대요. 그런데 삼 일 후에 계약을 했어. 주기로. 그쵸? 그럼 사실상 삼 일 후니까 이 물건의 진짜 주인은 양수인인 B죠. 그쵸? 그쵸? 그렇기 때문에 양도인이 삼 일 동안 직접 점유를 유지를 하지만 양수인에게 점유 인도가 이루어지는 것으로 간주를 해요. 그리고 이 점유 개정의 경우, 이 경우 아마 소유권 양도 공시가 이루어지지 않았는데 왜 되었느냐라고 말씀을 하신다면 이 계약을 했기 때문에 B라는 사람한테 무엇이 생겼어요? 삼 일 후 반환받을 권리인 반환 청구권이 생긴 겁니다. 그러니까 반환 청구권을 이 순간 줘버린 거예요. 계약하며 A가 삼 일 동안 제가 쓸게요 라고 하는 순간 B는 반환 청구권을 받은 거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쵸? 그래서 근데 이 반환 청구권은 뭐라 그랬어요? 간접 점유로서 동산의 소유권을 공시하는 역할을 한다 그랬어요. 받을 권리. 그러니까 삼 일 후에 소유권을 양도하지만 사실상 반환 청구권은 이미 B에게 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B에게 점유인도가 이루어진 것으로 간주되는 점유개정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일단 제 짧은 식견으로는 이 정도 해석이 나오고요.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이러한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한편 C라는 사람이 D라는 사람에게 소유한 가방을 D에게 맡겨가지고 음, 이 사람은 소유권자죠. D에게 직접 점유를 시킨 거예요. 그럼 이 사람한테 뭐가 생겨요? 반환을 받을 권리, 반환 청구권이 생기죠. 그리고 이러한 소유권을 E에게 넘기는 계약을 체결했어요. 직접 점유인 물건을 바로 줄 수 없죠. 왜냐하면 물건은 C에게 없어요. C에게 있는 것은 반환 청구권뿐이죠. 그래서 바로 이 반환 청구권을 넘겨주는, 그래서 D가 C가 아니라 너 이제 내가 E랑 계약을 해가지고 내 소유권을 E한테 넘겼으니까 E한테 반납하세요 라고 공시하거나 아니면 뭐라고 그러죠? 음, <clears throat> 통지. 가방 주인이 바뀌었습니다라고 통지하는 순간 뭐가 이루어져요? 반환 청구권 양도가 이루어졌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점유개정이고 이게 바로 반환 청구권 양도인데, 이건 두 사람 사이에, 이건 세 사람 사이에 일어난 일이지만은 결과적으로 그 본질 자체는 뭐예요? 반환 청구권이 누구에게 있다가 누구에게 감으로써 어떠한 변화가 일어났느냐에 따라서 점유개정과 반환 청구권 양도에 대한 설명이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 이야기를 하는데 이 부분은 제가 설명을 안 할게요. 여기까지 설명을 해줬으면 이 부분은 제가 조금만 도와드려도 읽으실 수가 있어요. 마지막 두 문단은. 무슨 말이냐면 현재 우리가 어떠한 계약의 뭐 그림들을 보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런 경우가 있어요. A와 B라는 사람인데 여기랑 다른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clears throat> 양수인, 양도인이죠. 양도인이 소유자인 줄 알고 점유인도를 받았는데, 점유인도를 받았는데 여기에는 직접 점유인도와 간접 점유인도가 있을 겁니다. 그쵸? 그런데 사실 알고 보니까 소유자가 실제 소유자가 아니었던 거예요. 구라쟁이였던 거죠. 이 경우에 실제로 B에게 소유권이 넘어간다고 인정해 줄 수 있는 선의취득이라는 것이 언제 성립하고 언제 성립하지 않을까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부터 확인을 하시, 해주셔야 되는 게 여태까지 봤던 거 흐름 잘 보시고 직접 점유 인도와 간접 점유 인도로 인하여, 그쵸? 직접 점유 인도와 간접 점유 인도 중에서 직접 점유 인도에 의해서는 선의 취득이 이루어진다. 다만, 다만 간접 점유에 의한 인도 방법 중 점유 개정으로는 선의 취득을 하지 못한다. 이게 뭐냐? 바로 이러한 경우인데 어떠한 경우? A가 처음부터 구라쟁이였던 경우인 거죠. 그러니까 A가 다른 어떤 음? X라는 사람한테 물건을 빌려왔어요. 그리고 나서 자기 거인 것처럼 행세를 하면서 점유개정을 갖다 박아버린 거예요. 이 경우에는, 이 경우에는 B는 선의 취득을 할 수가 없고 여전히 소유권은 누구한테 있어요? 이 X라는 사람에게 있다라고 봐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돌려줘야 된다는 말이겠죠? 그쵸? 그리고 만약에 직접 점유 인도와 반환 청구권 양도의 경우에는 X라는 사람이 원래 소유자인데 선의 취득으로 인해 B가 이 물건을 취득해버렸을 경우에 이 사람의 소유권은 없어지게 되고 B가 소유권을 가지게 된다라는 말인 거죠. 결국은 무슨 말이냐? 점유인도에서 직접 점유인도, 간접 점유인도 이걸 구분을 지으셨어야 됐는데 이걸 구분 지으시기 위해서는 이 문단에서 이야기했던 직접 점유와 간접 점유를 구분할 줄 알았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일 문단, 이 문단에서 잡은 것 가지고 끝까지 세분화시키면서 나가는 녀석인 거예요. 법지문은 이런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